네, 제가 영화 부분 작품상을 시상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이런 큰 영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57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작품상 삼진그룹 영어토익반 축하드립니다.
영화 삼진그룹 영어토익반은 세 친구가 힘을 합쳐 회사의 비리를 파헤치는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했고 1990년대 시대 배경을 섬세하게 그려내 레트로 감성을 충족시켜 관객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위해 박은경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너무 너무 많이 감사드립니다. 이종필 감독님 너무 고마워요. 감독님이 너무 많은 걸 해주셔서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해 준 고아성 배우님, 이선 배우님, 그리고 박해수 배우님, 너무 든든하게 사실은 큰 기둥이 돼줘서 제가 되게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작품을 사실은 처음 시작할 수 있게 해준 우리 홍수영 작가님, 손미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 작품이 그렇게 투자가 용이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굉장히 선뜻 투자해주고 너무 정성스럽게 영화를 함께 해준 롯데 기현규 대표님, 정경재 상무님, 라경, 규중, 아영, 한나 모든 직원들한테 너무 고마운 게 코로나의 한복판에서 영화를 개봉했는데 모두들 의지가 되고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많이 응원을 받았던 영화 같아요. 영화계 선후배님, 동료들이 정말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박인호 PD를 비롯해서 현장에서 그리고 후반에서 정말 반짝반짝한 눈으로 영화를 사랑해줬던 모든 스태프들 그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는데 정말 관객분들이 많이 그립고 그리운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많은 관객들을 자주 볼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삼토반의 우리 고아성 씨 대사처럼 모두가 오늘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심심해서 제가 엔딩 크레딧 한번 커피차 보내주신 분까지 이름수를 세봤는데 560분이었어, 정확히. 그래서 이 영화를 함께 만든 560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이 영화는 세상이 점점 나빠지는 걸까라는 질문을 하는 영화기도 한데 그 질문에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성장하고 있다고 긍정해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